자, 오늘 숫자가 잘못됐는데 오늘 다섯 번째입니다. 5. 중생의 준비. 중생이 거듭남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그 동시적으로 나타나는 준비적 은혜가 있어요. 그것이 뭔가 하면은 첫 번째, 초자연적 조명이 있다는 거예요. 초자연적 조명. 자, 32절 다시요. 시작. 여기서 좀 붙잡고 싶은 말씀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그 얘기예요. 지금 빛을 받은 후에, 지금 제가 32절 적은 거는 흠정 번역이라고 해가지고 King James Version이라고 그래요. 그때에 번역된 이 성경에 이 조명이라고 하는 말 한 번 딱 성경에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분이 가지신 NIV 요 쉬운 성경에는 received the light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이 조명이라고 하는 말이요. 조명이라고 하는 말. 그 조명을 받는다, 빛을 받는다. 그 말은요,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뭐를 통하여? 뭐를 통하여? 복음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모든 사람에게 가져오시는 일반적 계몽에 대해서 사용되었다, 그 말이에요. 빛을 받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성령의 조명을 받는다, 그 말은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통해서 우리들 마음속에 가져오시는 일반적 계몽이라는 거예요. 계몽이라는 게 뭐예요? 지식 수준이 낮거나, 뭐가 낮거나? 지식 수준이 낮거나 인습에, 사람의 습관에 젖은 그런 사람들을 가르쳐서 깨우치는 걸 갖다가 계몽이라 그래요. 그래서 복음을 통하여 복음의 빛이 내 영혼 속에 비쳐 들어오게 될 때 우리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던 것, 죄악에 젖어 있던 이런 부분들을 가르쳐서 깨우치게 하는 데다가 이 단어가 쓰여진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거듭나는 관계, 중생과의 관계에서 성령의 조명은 우리 사람들의 악변한 성질, 악변하다는 말은요, 사람이 나쁜 방향으로 바뀐다. 요걸 갖다가 악변, 악변, 나쁜 방향으로 바뀌어진 인간의 성질과 심력, 마음 심자에다가 힘력이에요. 마음이 미치는 힘, 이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의 그 악으로 자꾸 치우치고 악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사람들의 나쁜 성질과 나쁜 마음과 그 힘들을 성령의 조명이 어떻게 변화시킨다고요? 선하게, 착하게. 그래서 성령의 초자연 조명이 내 속에 비춰오게 되면은 우리 마음들이 계몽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악으로 흘러가고 악으로 치우쳐가던 우리 더러운 성질이요. 무슨 성질이요? 그런 성질과 사람의 마음과 마음의 힘들이 선한 방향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감된 말씀과 그것에 계시된 진리들의 영적 아름다움과 영적인 능력을 바로 지각, 깨닫게 하고 이해케 한다. 뭐가? 성령의 조명이 그런 일을 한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든 간에 성령의 조명이, 일루미네이션, 조명이 비춰오게 되면은 사람이 달라지고 뒤집어지고 변하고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 악변하는 사람의 성질들이 달라지고 마음의 심력들이 선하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악한 사람들이 사형수도 복음을 들을 때, 복음과 함께 성령의 조명이 비춰올 때 인생이 뒤집어지고 달라져가지고 나 이제 새 사람 되었다, 내 인생 새로운 길이 열렸다, 이런 변화를, 중생을 체험하게 된다. 그 말씀이에요. 이 조명을 갖다가 성령의 조명을 무슨 적 소명이라 그랬어요? 초자연적. 무슨 소명? 초자연적, 초자연적 이렇게 부르는 이유는, 이 조명을 초자연적 조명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유가 간단해요. 하나님의 즉각적 권능에 의해서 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빛을 비춤과 동시에 사람이 변화되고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초자연적 조명이라고 하고, 그 초자연적 조명, 즉각적 권능에 의해서 회복되기 때문에 초자연적이고, 또 사람의 현재 폐괴된 상태, 폐괴하다는 말은요, 부서지고 무너졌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의 현재 상태가 부서지고 무너진 상태, 그것과 구별하기 위해서 그것을 초자연적. 그래서 부서진 사람들, 무너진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말씀에 초자연적 뭐를 받으면 조명. 뭘 받으면? 조명을 받으면은 인생이 변화되기 때문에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초자연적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마지막, 그러나 이것은 마음의 새 진리들을 전달하지도 않고 말씀의 연구를 필요하지 않게 만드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읽어요. 다만 맛있게 시작. 다만 영감된 말씀과 거기 계시된 진리의 본래의 영적 미와 능력의 시각과 올바른 인식에 인도하는 것뿐이다. 우리는 도덕적 성향의 근본적 변화인 중생. 여기서 중생이라는 게 뭐냐? 중생은 도덕적 성향의 근본적 변화요. 내가 하나님 없던 길로, 없는 길로 계속 나아가려던 것이 성령의 조명이 비춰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도덕적 성향의 근본적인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을 향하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게 되는 거예요. 그 중생에 앞서서 신적 진리의 우수함을 이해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순서다. 그런데 이 신적 진리의 우수함을, 하나님의 진리가 신적 진리예요. 하나님만이 가지신 그 진리가 신적인 진리인데 이 진리가 얼마나 우수한가? 하나님의 진리는 놀랍다. 바다보다도 하늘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진리는, 신적 진리는 우수하다. 이거를 이해하려면은 무슨 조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성령의 조명. 그래서 성령의 조명을 받으면 사람이 쉬운 말로 똑똑해져요. 성령의 조명 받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똑똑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을 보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조명을 받으면 사람이 신적 진리가, 하나님의 진리가 얼마나 우수한가 이걸 깨닫게 된다. 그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이 의미에서 조명을 경험하기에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중생한 사람은 성령의 초자연적 조명을 받아야 돼요. 초자연적 조명을 받게 되면은 사람이 거듭나는 거, 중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에서 맹목이라 보지를 못한다 그 말이에요. 자, 고린도전서 2장 14절 큰 소리로 시작. 다시 합니다. 음을 쫙 까는데 좀을 좀 높여야 됩니다. 자, 14절 시작.
두 번째 했기 때문에 벌칙으로 다시 한번 14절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래요. 자, 질문. 이는 그것들이 그러면은 무조건 성령의 일 이렇게 대답해야 돼요. 자, 14절에 이는 그것들이 이게 뭐예요? 예, 이런 그것들이 성령의 일들이 그에게는, 육에 속한 사람에게는 어떻게 보인다? 어리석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신비를 얘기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어리석게 계산해 보는 거예요. 따져보는 거예요. 자기 머리로 이해가 되고 자기 가슴이 뜨거워야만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리석게 보인다. 그 다음에 또 성령의 일이에요, 답이. 또 그는 그것들을 뭐예요? 성령의 일이에요. 그것들을, 성령의 일들을 알 수도, 육신에 속한 사람은 성령에 대한 일, 성령의 역사, 성령에 관한 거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 알 수가 없어요. 또 하나 있죠. 그러한 일은, 그러한 일이 뭐예요? 성령의 일. 세 가지만 하면 된다니까. 그러한 일이 뭐예요? 성령의 일. 그러한 일은, 성령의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다 같이요. 주여, 내 마음을 열어주옵소서. 눈을 열어주옵소서. 그러니까 성령의 조명이 비춰오면은 사람들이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두 번째로 갑니다. 우리가 거듭나기 바로 직전에 혹은 동시적으로 초자연적 조명이 있다 그랬어요. 초자연적 조명이 있어야 거듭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듭날 수 없어요. 두 번째로 뭔가 하면 죄의 회오가 있다. 회오라고 하는 말은요, 제가 친절하게 착한 목사님이니까 써놨어요. 회한 혹은 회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기 전에 준비적 받는 은혜가 뭔가 하면 죄의 회오, 다른 말로 죄에 대한 회개가 따르게 된다. 거듭나면서 동시적으로, 거듭나면서 순서적으로 그 바로 앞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 죄에 대한 회개가 따르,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 되는 거예요. 특별히 기억, 죄에 대한 책임, 죄책, 또 오염. 나는 아무리 고상하고 착한 마음 가져도 내 생각은 오염되었고, 내가 아무리 이쁜 말을 해도 내 말은 죄로 오염된 말이고, 내가 아무리 글을 잘 써 깨끗하게 쓰더라도 내가 쓴 글은 오염된 글이고, 내가 아무리 노래를 잘 불러도 그 노래는 오염된 노래이다. 그 오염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어떤 지식을 가지게 되냐면 무능의 지식이에요. 무능의 지식. 시작. 전에는 내가 똑 제일인 줄 알았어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고, 내가 어디든지 갈 수 있고, 내가 세상에서 제일이고 최고고, 나는 누구의 말도 안 듣고 모두 나를 따르라. 당신은 내 말을 들어야 돼. 내 앞에 나서 머리 숙여야 돼. 그렇게 자신만만하던 사람들이 이 성령의 조명을 받게 되면은 자기의 무능의 지식을 깨닫게 돼요. 내가 알고 있는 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게 별 볼 일 없는 지식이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 별 볼 일 없는 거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별 볼 일 없는 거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 별 볼 일 없는 거구나. 무능에 대한 지식이 생겨난다. 산출된다. 그 얘기예요. 성령의 조명이 비춰올 때, 거듭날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맨 처음에 넓은 세상에서, 죄악된 세상에서, 타락된 세상에서 살 적에는 몰랐는데 어느 날 전도를 받고 복음을 접하게 되고 말씀을 접하고 예배 가운데 들어와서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면서 찬송을 부르면서 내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더라, 그 얘기예요. 그때부터 내가 죄인인 줄 알았어요. 내가 정말로 흉측한 놈이고 내가 정말로 보잘것없는 존재임을 성령의 조명이 비칠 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두운 방 안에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밝은 빛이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때부터 그 빛을 인해서, 조명을 인해서 내 모습이 보이고 세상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거 보면서 내가 어떤 상태인지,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지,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초라한지, 얼마나 무능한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고, 하나님 없이는 누구 하나 사랑할 수도 없고, 하나님 없이는 누구 하나 관심 가질 수도 없고, 하나님 없이는 친절한 생각 가질 수 없고, 하나님 없이는 친절한 말도 할 수 없는 부족한 나인 것을 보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막 대성 통곡하면서 눈물이 콧물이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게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성령의 조명이 비춰올 때 우리가 거듭나는 거예요. 언제 거듭난다고요?
성령의 조명. 성령의 조명이 있을 때 맨 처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중생, 거듭나게 된다. 그러니 내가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건 이거 보통 일 아니에요. 이건 기적이에요. 내가 하나님 자녀 됐다는 건 기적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로 나를 변화시킨 거예요. 여러분이 초자연적인 역사로 달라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루셨기 때문에 내가 실수하고 내가 넘어지고 게을러 터져가지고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새벽 기도도 안 하고 관계없어요. 새벽 기도 안 해도 돼요. 새벽 기도 안 해도 돼요. 맞아요. 진리예요. 새벽 기도하기 때문에 믿음 좋은 게 아니라 믿음이 좋기 때문에 새벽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를 누가 드리냐? 예배 드리기 때문에 믿음 좋은 게 아니라 믿음 좋으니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순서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은혜가 고맙고 감사하게 돼요. 여기 있으면 영화 안 지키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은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행하게 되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행하게 되는 거예요. 좋아서 하는 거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억지로 하니까 매일 귀찮은 거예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새벽기도 매일 하나님, 목사님 몸 좀 불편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 하루 쉴 수 있으니까. 아니 그런 사람이 없는데 그냥 재미있는 표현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즐겁지 않으면 못해요. 아시죠? 새벽마다 매일 땀으로 젖어가지고 돌아가는 모습이요. 그거 재미없으면 그냥 대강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알아서 가십시오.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새벽이고 뭐고 밤이고 낮이고 막 매일매일 그거 즐거우니까 재미니까. 목사님 되게 재밌죠? 해봐요. 새벽에 되게 재밌죠? 시작. 재밌죠? 신나죠? 좋은 걸 어떻게, 옆에 분들에게 좋은 걸 어떻게, 시작. 한 번 좀 더 하시지. 물 좀 마시게. 아, 깍쟁이시. 자, 욥기 42장 5절부터 쭉 읽어요. 두 줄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잘못을 뉘우치고 깨달음, 이것이 회오라는 사전적 정의예요. 그렇습니다. 영적 조명은 죄인에게 하나님의 율법의 의로움을 얘기해주고 하나님의 율법이 선하고 극히 넓고 그리고 엄정, 엄격하고 바르다, 엄정함을 지각하게 깨닫게 해주는 게 영적 조명이에요. 그러니까 조명을 받으면 인생 뒤집어지고 바뀌는 거예요. 새 목표를 향해서 새로운 방법으로 새로운 일들을 찾아 나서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 자신의 죄를 지각, 내 죄를 깨달음으로 인도하는 것이 영적 조명, 초자연적 조명 같은 말이에요. 그렇게 하여 신적 순결과 의의 대조로 그의 심정의 오염, 더러운 것으로 물든 거, 그의 전적 무가치, 나는 정말 전적으로 내 지, 정, 의 모두가 무가치하다. 나는 정말 싸구려 인생과 같은 그런 존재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의 전적 무능을 계시, 밝히 드러내 보여준다. 무엇이? 성령의 조명, 초자연적 조명이 그렇다. 그 결과는 성령의 회호시키심, 성령의 회개케 하심에 의해서 산출되는, 나타나는 죄, 책, 오염, 무능의 실제적 경험적 지식이 나타난다. 그 얘기예요. 자, 성령은 죄의 회호, 회개를 가져온다. 요한복음 16장 8절. 자, 시작. 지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6장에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 말씀 가운데서 그가 와서, 그가 누구이실까요? 어우, 박수 좀 쳐줘요. 아유, 성령님이셔요. 네, 굉장히 많이 인색했습니다. 그가 와서, 성령님께서 와서 하시는 일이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의에 대해서 <clears throat> 책망하시고 <clears throat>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 요 책망하신다, 이게 convict라고 하는데 요게요, 회호라고 하는 말, 책망이라고 하는 말인데 보편적으로 모든 학자들은 말하기를 이 책망한다는 번역도 잘 된 거지만은 더 이 원어의 의미를 표현하기는 이 책망이 좀 빈약하기 때문에 회호시키심, 요게 더 적절하다고 학자들은 말하죠. 잘못을 뉘우치고 깨닫게 하는 것, 이게 성령의 역사다. 자, 쭉 읽어요. 로마서 7장 9절 시작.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름에 죄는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자, 신약에서 회호시키심 혹은 회개케 하심, 아까 16장 6절에는 책망케 하심, 이런 말은 사람들의 눈에서, 누구의 눈에서? 사람들의 눈에서 사탄적 혼미를 제거해요. 사탄의 역사에 의해서 하나님을 잘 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성령의 역사를 잘 못 봐요. 그걸 갖다가 사탄적 혼미라 그래요. 혼미한 상태라 그러죠. 혼미를. 그런데 이 성령의 조명에 의해서 죄를 깨닫게 해서 회호시키는데 그 사탄적 혼미를 제거하는 거예요. 그 나이 먹으면은 제가 안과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말하면서 녹내장은 계속 잘 잡히고 있다 그래요. 별로 안 기쁘신가 봐요. 그건 기쁜 일입니다. 녹내장이 잘 잡히고 있다 그래요. 그리고 전에 말씀드린 시력이 가까운데 이게 노안이 그렇죠. 가까운데 그걸 잘 안 보니까 요 안경을 요 보고 안경, 멀리 볼 때는 손석선 집사님 볼 때는 이렇게 쓰나 없으나 똑같이 잘 보여요. 그래서 상태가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약간 이쪽 눈에 백내장기가 있습니다. 백내장이 심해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술하잖아요. 그걸 긁어내잖아요. 맞나? 해본 분 있잖아요. 우리는 아무도 안 계시네요. 백내장기가 있으면은 그거 지면 허해지면은 나중에 이렇게 긁어내요. 그게 사단적 혼미, 요거를 성령의 조명이, 초자연적 조명이 이게 긁어내는, 제거하면 백내장 그거를 제거하니까 어떻게 보여요? 잘 보이잖아요. 그건 무슨 알 무슨 수술? <clears throat> 자, 신약에서부터 읽어요. 거의 끝나갑니다. 신약에서 시작. 신약에서 회호시키심이란 말은 사람들의 눈에서 사단적 혼미를 제거하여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유죄, 오염, 자신을 구원하기 전적으로 무능함을 능히 볼 수 있게 하는 성령의 사역을 묘사한다. 그래서 성령의 책망하심, 성령의 조명, 회호시킴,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우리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참 오염된 존재다. 그 자기 오염됨을 보게 되면 남한테 손가락질을 잘 안 하게 돼요.
잘 안 하게 돼요. 왜? 내 거 보기도 바쁜데 남의 거 보기는 되게 힘들어요. 바빠요, 바빠요. 자기의 오염, 또 유죄, 나의 무가치, 내가 얼마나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겸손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못 보게 되면 자꾸 말이에요, 큰 소리 치고 뭐 교회에서도 말이에요, 한 가닥 하려고 그러고요, 명령하려고 그러고 호통치려고 하고, 이것이 뭔가 하면 자기의 모습을 못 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적 뭐가 제거해야 돼요? 혼미. 사단적 뭐가 제거돼야 돼요? 혼미. 요게 제거되면은 잘 보여. 하나님이 잘 보이고 그 다음에 내가 잘 보여. 그래서 에휴, 남 보고 저 사람 꼬라지가 왜 저래? 이런 소리 아니에요. 저 사람 꼬라지가 아니라 내 꼬라지가 이거 엉망이네, 이렇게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부드러워지고 친절해지고 따뜻한 사람으로 변화된다. 그래서 성령의 초자연적 조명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지 거듭나요. 거듭나면은 이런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다. 자, 마지막 정리할게요. 자, 니은. 특별히 죄에 대한 회오, 책망받아서 고치는 데 있어서 제일 크게 나타나는 게 뭐냐? 니은은 읽으셔야 돼요. 니은 시작. 하나님이 어디 있어? 예수? 예수쟁이들. 이러던 사람들이 그 죄에 대한 뉘우침을 제일 진하게 가지게 되는 거예요. 뭘 믿으라? 다 해봐, 한 가닥 다 해봤잖아요. 안 봐도 다 알아요. 옛날에 한 가닥 다 했잖아요. 내 주먹을 믿으라 말이에요. 나같이 똑똑한 사람이 있어서 나와보라 그래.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가 뭐 필요한 말이에요. 천국이 천당에 구원 같은 사람에서 이런 도 못해갖고 10원을 달라라 막 이렇게 막 배웠던 사람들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달라지는 그 과정은 성령의 초자연적 조명이 비춰올 때 가능한 거예요. 그럴 때 사람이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사람들이 거듭날 때 엄청난 눈물을 흘려요. 막 가슴을 치고, 저 같은 경우는 떼굴떼굴 굴러댕기고 막 그랬다요. 의자와 의자 사이가 1m를 힘으로 기도하면서 밀어내고, 아, 꼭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그런 경우도 나타날 수 있다, 그 얘기죠. 뭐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그 얘기는 절대로 아니에요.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를 돌아보게. 자, 읽어요. 요한복음 16장 8절부터 8절만 시작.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라. 이건요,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들의 죄를 의식하고 슬퍼하게 하는 것. 아, 죄, 이거 죄구나, 이거 나쁘구나, 이거를 의식하게 하는 것이 성령의 사역, 역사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9절 시작.
아, 이게 죄라는 걸 깨닫는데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않, 누구를 믿지 않아요? 나를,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 아, 죄에 대해서 책망하고 회개한다. 그 말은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게 죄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만은 이 안에도요, 이 안에도 미안하지만요, 이 안에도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 있어요. 이 안에도 예수님 믿지 않는, 자기의 능력을 더 의지하고 매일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관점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을 성령의 초자연적 조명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보게 되면은 내 죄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제일 큰 죄였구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을 흘려요. 아, 이건 남자 여자 상관없어요. 젊은 사람, 연세 드신 분들 상관 하나도 없어요. 집에서고 길에서 상관없어요. 길 가다가도 그것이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면 눈물 흘리면서 노래하면서 그러면서도 기뻐하면서 길 걷는 게 이 중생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자, 끝낼게요. 밑에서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음에서, 시작. 그리스도께서 그의 죽음에서 모든 죄를 대속하셨으니 죄인들은 그를 배척하는 죄에서 회오하고 돌아서서 그를 구주로 믿고 의지해야 할 것이다. 오늘 말씀 끝입니다.